아조씨 가족이 요즘 유행하는 캐릭터가 된다면? 일. 지브리풍. 이건 진짜 지브리 감성 제대로다. 배경, 색감, 분위기까지 나무위키 등록각. 이. 픽사풍. 먼저는 픽사 느낌 토이스토리 나올 법한 퀄리티. 진짜 애니메이션 포스터 같지 않음? 삼. 디즈니풍. 공주님들 강림하셨습니다. 디즈니랜드 주인공 같은 우리 가족. 사. 스누피 스타일 피너츠풍. 우리 가족 찐 미국 만화 주인공 느낌 키읔키읔. 심플하면서 너무 귀여워. 오. 진격의 거인 스타일. 어 분위기 돌변했는데? 서베이 코 입단 완료. 육. 레고 스타일. 레고 피규어 등 키읔키읔. 레고 세트로 나오면 바로 산다 진짜. 칠. 파워퍼프걸 스타일. 눈 크기 실화냐 키읔키읔키읔. 이건 그냥 우리 가족 슈퍼히어로 팀임. 팔. 수채화풍. 이건 액자 걸어야 돼 진심. 감성 미쳤다 수채화. 구. 옐로우 만화풍 심슨 스타일. 어 우리 심시오다니 옐로우 가족 탄생. 웃긴데 또 귀여워 키읔키읔. 팝아트풍. 와 이건 힙하다. 팝아트 느낌 제대로. 벽에 걸면 전시회임 이거. 여러분은 어떤 스타일이 제일 맘에 드세요? 댓글로 알려줘요. 지브리 스타일 캐릭터 만들기 다음엔 구독자 사진으로 해볼까?